엄마, 집에 가고 싶어요.
세 개월 전 열네 살 소녀는 네 남자의 집으로 보내졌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녀의 목소리를 듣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매일 밤 엄마를 부르는 프리야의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인도 북부 히말라야 산맥 기슭에 위치한 우타라칸드주, 해발 이천 미터가 넘는 이곳에는 수백 년 된 전통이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일처사부제, 한 여성이 네 명의 남성과 동시에 결혼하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티벳, 네팔과 함께 인도 히말라야 지역에서도 인도 북부 히말라야 산맥 기슭에 위치한 우타라칸드주, 해발 이천 미터가 넘는 이곳에는 수백 년 된 전통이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일처사부제, 한 여성이 네 명의 남성과 동시에 결혼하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티벳, 네팔과 함께 인도 히말라야 지역에서도 오랫동안 이어져 왔습니다. 가난한 상월 마을에서 가족의 땅을 분할하지 않고 형제들이 함께한 아내를 맞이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이 들을 이야기는 역사책에 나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이천이십오 년 열네 살 소녀가 겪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녀의 이름은 프리야. 세 개월 전 네 형제와 결혼했습니다. 서른두 살, 이십육 살, 이십이 살, 십팔 살. 지금부터 프리야가 직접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저는 프리야입니다. 열네 살입니다. 아직, 아직 학교에 다니고 싶었어요. 친구들이랑 놀고 싶었어요. 엄마 옆에서 자고 싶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지금은 네 명의 남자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삼 개월 전 일입니다. 어느 날 아버지가 저를 불렀어요. 프리야, 너를 위해 좋은 혼처를 찾았다. 판대 집안이다. 큰 땅을 가진 집안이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아빠, 저는 아직 열네 살이에요. 학교에 다니고 싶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고개를 저으셨어요. 프리야, 우리는 가난하다. 네 동생들도 있다. 판대 집안은 우리에게 오만 루피와 두 마리 염소를 준다. 이것은 우리 가족을 살릴 수 있는 기회다. 오만 루피, 우리 가족이 일 년 동안 벌 수 있는 돈보다 많았어요. 저는. 저는 울면서 말했어요. 아빠, 보내지 마세요. 제발. 하지만 아버지는 이미 결정을 내리셨어요. 어머니는 제 손을 잡고 조용히 우셨어요. 프리야, 미안해. 엄마도 어쩔 수 없단다. 아버지의 결정이야. 그날 밤 저는 베개를 적시며 울었어요. 하지만 아무도, 아무도 제 울음소리를 듣지 않았어요.
일주일 후 결혼식이 열렸습니다. 붉은색 사리를 입고 얼굴에 화장을 했어요. 손과 발에 헤나로 무늬를 그렸어요. 하지만 거울 속 제 모습은 제가 아닌 것 같았어요. 열네 살 소녀가 아니라 누군가의 아내처럼 보였, <laughs> 보였어요. 결혼식장에서 처음 그들을 봤어요. 네 명의 남자들. 모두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가장 나이 많은 사람은 라메시, 서른두 살이었어요. 아버지보다 젊지만 제게는 너무 나이 들어 보였어요. 두 번째는 비제이, 스물여섯 살. 세 번째는 아룬, 이십이 살. 그리고 막내 카란, 십팔 살이었어요. 저는, 저는 너무 무서웠어요. 결혼식이 끝나고 저는 판대 집안의 집으로 갔어요. 큰 집이었어요. 돌로 지은 이 층 집. 우리 집보다 훨씬 컸어요. 하지만, 하지만 그게 중요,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시어머니가 저를 맞이했어요. 차갑게 말했어요. 프리야, 여기서는 규칙이 있다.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서 가족 모두의 차를 끓여라. 밥을 지어라. 소를 돌봐라. 그리고 그녀는 잠시 멈추고 저를 바라봤어요. 네, 남편들을 잘 모셔라. 네 명 모두를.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어요. 시어머니는 저를 작은 방으로 안내했어요. 여기가 네 방이다. 네 남편들이 차례로 이곳에 올 것이다. 차례로? 무슨 뜻인지 이해하는데 시간이 걸렸어요. 그날 밤 첫 번째 남편 라메시가 방에 들어왔어요. 저는, 저는 구석에 웅크리고 앉아 있었어요. 너무 무서워서 말도 할 수 없었어요. 라메시는 침대에 앉아 말했어요. 프리야, 나는 네 남편이다. 이제 우리는 가족이다. 가족. 저는 가족이 뭔지 알아요. 엄마, 아빠, 동생들, 그게 가족이에요. 하지만 이 낯선 남자는 가족이 아니에요. 저는 작은 목소리로 물었어요. 저, 저는 언제 엄마를 만날 수 있어요? 라메시는 한숨을 쉬었어요. 프리야, 이제 내 집은 여기다. 네 가족은 우리다. 그날 밤 라메시는 제 곁에서 잤어요. 저는, 저는 한숨도 잘 수 없었어요. 온몸이 굳어 있었어요. 숨소리조차 내지 못했, 에, 내지 못했어요. 새벽이 되어서야 라메시가 나갔어요. 그가 나가자마자 저는 베개를 꼭 안고 소리 없이 울었어요. 엄마, 엄마, 집에 가고 싶어요. 하지만 아무도 제 목소리를 듣지 못했어요. 다음 날 밤, 두 번째 남편 비제이가 왔어요. 그 다음 날은 세 번째 남편 아룬이, 그 다음 날은 네 번째 남편 카란이, 네 명의 남자들. 저는 매일 밤 다른 남자와 함께 있어야 했어요. 처음 일주일은 정말, 정말 악몽 같았어요. 이제 삼 개월이 지났어요. 매일이 똑같아요. 새벽 다섯 시 저는 일어나야 해요. 아무리 피곤해도, 아무리 몸이 아파도 먼저 소 우리로 가서 소 젖을 짜요. 추운 아침 손이 얼어요. 하지만 쉴 수 없어요. 젖을 짜고 나면 부엌으로 가서 차를 끓여요. 시어머니가 좋아하는 마살라차, 네, 남편들이 좋아하는 단차. 차를 끓이는 동안 밥도 지어야 해요. 차파티도 만들어야 해요. 가족은 모두 여덟 명이에요. 시아버지, 시어머니, 네, 남편, 그리고 시동생 하나, 그리고 저 팔 명의 아침을 준비하는 건 정말 힘들어요. 하지만 가장 힘든 건 아침이 아니에요. 가장 힘든 건 밤이에요. 월요일은 라메시의 차례, 화요일은 비제이, 수요일은 아룬, 목요일은 카란, 그리고 금요일부터 다시 라메시. 이 순서는 절대 바뀌지 않아요. 처음에는 정말, 정말 견딜 수 없었어요. 특히 가장 나이 많은 라메시가 올 때. 그는 서른두 살이에요. 저보다 십팔 살이나 많아요. 그가 저를 만질 때마다 저는, 저는 온몸이 굳어버려요. 두 번째 비제이는 조금 나아요. 적어도 그는 말을 많이 하지 않아요. 조용히 오고 조용히 가요. 세 번째 아룬은 가끔 무서워요. 그는 술을 마시고 와요. 술 냄새가 나면 저는 더 무서워요. 네 번째 카란은 열여덟 살이에요. 가장 어려워요. 저보다 겨우 네 살 많을 뿐이에요. 가끔, 가끔 카란은 저에게 말을 걸어요.
프리야, 학교가 그립니? 그 질문을 들으면 저는, 저는 울고 싶어요. 네, 정말 그리워요. 카란은 고개를 그, 그, 끄덕여요. 나도 네가 너무 어리다는 걸 알아. 하지만 이건 우리 집안의 전통이야. 형들도 너를 아내로 받아들였어. 나도 거부할 수 없어. 저는 묻고 싶어요. 그럼 제 마음은요? 제 꿈은요? 제 인생은요? 하지만 아무 말도 할 수 없어요. 시어머니는 저에게 엄격해요. 프리야, 밥이 짜다. 다시 만들어라. 프리야, 방 청소가 제대로 안 됐다. 프리야, 내 남편들을 제대로 모셔라. 불평하면 안 된다. 저는, 저는 항상 죄송하다고 말해요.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속으로는 울고 있어요. 가끔 창문 밖을 보면 학교 가는 아이들이 보여요. 교복을 입고 가방을 메고 친구들과 웃으며 걸어가는 아이들. 세 개월 전까지 저도 그랬어요. 제 가장 친한 친구는 라다였어요. 같은 반 친구. 우리는 함께 학교에 가고 함께 점심을 먹고 함께 숙제를 했어요. 결혼하기 전날 라다가 저를 만나러 왔어요. 라다는 울고 있었어요. 프리야, 정말 가야 해. 우리 함께 고등학교 가기로 했잖아. 저도 울었어요. 라다, 나도 가고 싶지 않아. 하지만 아버지가 정하신 일이야. 라다는 제 손을 꼭 잡았어요. 프리야, 행복하게 살아. 꼭. 하지만 어떻게 행복할 수 있어요? 결혼한 후 라다가 한번 찾아왔어요. 시어머니가 문 앞에서 막았어요. 프리야는 이제 결혼한 여자다. 친구를 만날 시간이 없다. 라다는 문 밖에서 제 이름을 불렀어요. 프리야, 프리야. 저는 부엌에서 그 목소리를 들었어요. 너무 만나고 싶었어요. 하지만 나갈 수 없었어요. 라다는 결국 돌아갔어요. 그 후로 한 번도 보지 못했어요. 못했어요. 가끔 밤에 생각해요. 라다는 지금 뭘 하고 있을까? 학교는 재미있을까? 새 친구는 사귀었을까? 그리고 울어요. 저도, 저도 라다처럼 학교에 가고 싶어요. 친구들이랑 놀고 싶어요. 하지만 이제는 불가능해요. 한 달 전 제가 시어머니에게 물어봤어요. 어머님, 제가, 제가 다시 학교에 갈 수 있을까요? 시어머니는 저를 노려봤어요. 뭐라고, 구낭, 당, 어, 뭐라고? 학교? 너는 이제 결혼한 여자다. 네 일은 집안일과 남편을 모시는 것이다. 학교는 잊어라. 그 말을 듣고 제 마지막 희망도 사라졌어요. 가장, 가장 보고 싶은 사람은 엄마예요. 엄마는 따뜻했어요. 엄마 품은 안전했어요. 어렸을 때 악몽을 꾸면 엄마 품에 안겨 잤어요. 엄마는 제 머리를 쓰다듬으며 노래를 불러줬어요. 자장, 자장, 우리 프리야, 엄마가 지켜줄게. 하지만 이제는 엄마가 없어요. 결혼한 후 한 달쯤 지났을 때 엄마가 저를 보러 왔어요. 시어머니는 불쾌해했어요. 너무 자주 오지 마라. 프리야는 이제 우리 집 사람이다. 하지만 엄마는 저를 보고 싶었대요. 엄마와 단둘이 있을 수 있는 시간은 겨우 십 분이었어요. 엄마는 제 손을 잡고 물었어요. 프리야, 괜찮니? 아프진 않니? 저는, 저는 거짓말을 했어요. 괜찮아요, 는 엄마. 걱정하지 마세요. 하지만 정말은, 정말은 소리내어 울고 싶었어요. 엄마, 집에 가고 싶어요. 엄마, 무서워요. 엄마, 저를 데려가 주세요. 하지만 그 말을 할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엄마도 울고 있었거든요. 엄마는 알고 있었어요. 제가 행복하지 않다는 걸, 제가 힘들다는 걸. 하지만 엄마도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엄마가 떠날 때 저는 창문에서 지켜봤어요. 엄마는 계속 뒤돌아봤어요. 눈물을 닦으며 걸어갔어요. 그 모습을 보며 저도, 저도 조용히 울었어요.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저는 속으로 말해요. 엄마, 집에 가고 싶어요. 엄마, 보고 싶어요. 엄마. 하지만 아무도 듣지 못해요. 어두운 방에서 낯선 남자 옆에서 저는 혼자 눈물을 흘려요. 가끔 생각해요. 제 미래는 어떻게 될까? 시어머니가 말했어요. 프리야, 빨리 아이를 낳아라. 아들을 낳아라. 아이? 저는 아직, 저는 아직 열네 살이에요. 저도 누군가의 아이예요. 아이예요. 엄마의 딸이에요. 하지만 이제 저는, 네 남자의 아내가 되어야 하고 곧 아이의 엄마가 되어야 해요. 무서워요. 만약 아이가 생기면 그 아이의 아버지는 누구일까요? 라메시? 비제이? 아룬? 카란? 아무도 모를 거예요. 그리고 그 아이도, 그 아이도 저처럼 이 제도 속에서 살게 될까요? 만약 딸이라면 딸도 십사 살에 결혼하게 될까요? 생각만 해도, 생각만 해도 가슴이 아파요. 어젯밤 카란이 물었어요. 프리야, 너는 언제쯤 여기에 적응할 수 있을까? 저는 대답할 수 없었어요. 적응? 이런 삶에 적응할 수 있을까요? 네 명의 남편이 있는 삶, 자유가 없는 삶, 꿈이 없는 삶, 이런 삶에 정말 적응할 수 있을까요? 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한 가지는 알아요. 저는, 저는 여전히 열네 살 소녀라는 거예요. <laughs> 열네 살 소녀. 하지만 이제 그런 삶은 영원히 돌아올 수 없어요. 매일 밤 저는 베개를 적시며 같은 말을 반복해요. 엄마, 집에 가고 싶어요. 하지만 아무도, 아무도 제 목소리를 듣지 못해요.
프리야의 이야기가 여기서 끝납니다. 하지만 프리야의 삶은 계속됩니다. 지금 이 순간도 히말라야 산골 어딘가에서 열네 살 소녀는 네 남편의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십일 세기, 우리가 살고 있는 바로 이 시대에 이런 일이 여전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인도에서는 아동 결혼이 불법입니다. 십팔 세 미만의 결혼은 범죄입니다. 하지만 히말라야의 오지 마을에서는 법보다 전통이 더 강합니다. 가난보다 강한 것은 없습니다. 프리야처럼 수천 명의 소녀들이 여전히 어린 나이에 결혼을 강요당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 묻습니다. 전통이라는 이름으로, 가난이라는 이유로 한 소녀의 꿈을 빼앗는 것이 정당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